はい,私 기기. 저번 5월달에 올해 초부터 예고해왔던 그랜드 그래프 시스템과 함께 세이버의 관위대관전이 열렸었죠. 그리고 이제 6월이 돼서 6월의 관위대관전인 버서커의 관위대관전의 예고가 나왔습니다. 바로 버서커 관위대관전의 개막 직전 캠페인이 시작이 됐는데요. 저는 현재 진행 중인 이벤트인 낙로의 날개가 끝나는 6월 25일에 버서커의 관위대관전이 시작할 줄 알았지만 그보다 전인 다음 주 금요일인 6월 20일에 관위대관전이 시작을 하게 된데요. 그래서 만약 이벤트를 나중에 몰아서 깰 생각이신 분들은 이 관위대관전도 한 판당 AP를 40씩 소모하기 때문에 6월 20일 전에 마무리를 해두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아무튼 캠페인 내용 자체는 기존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이번에도 데일리 미션을 클리어하면 보상으로 버서커 육성 교환권 3장을 얻을 수 있고, 이 교환권으론 버서커의 피스, 모뉴, 그리고 스킬석 중에서 하나를 골라 얻을 수 있어 버서커 소재가 부족하신 분들은 이번에 버서커 육성 교환권을 최대 42장까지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열심히 데일리 미션을 클리어하시길 바라고요. 또 캠페인 기간 동안 버서커 서번트 육성 시 획득 경험치가 2배가 되고 대성공, 극대성공 확률은 3배가 되기 때문에 이번 캠페인 기간 동안 버서커를 육성하시기 정말 좋은 찬스라고 생각이 들겠습니다. 소주로 129? 그리고 이 캠페인과 함께 캠페인 기간 동안 경던의 AP도 반값이 되겠고 버서커의 수련장이 계속 개방이 되겠으며 이 수련장의 AP도 절반으로 줄겠습니다. 또 이 캠페인과 함께 모든 버서커의 픽업도 열렸는데요. 블라드부터 시작해서 모르간, 수부키, 수케밥, 로우히, 그리고 얼마 전에 픽업했던 릴리스도 픽업을 하니 원하시는 서번트가 있는 분들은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한 가지 더 좋은 점이라고 한다면 이 버서커 픽업에는 픽업 예장이 없어서 이벤트 픽업, 예를 들면 현재 진행 중인 티폰의 픽업보다 원하는 통상 예장을 얻을 확률, 즉 젤릿, 흑성배를 얻을 확률이 약 3배 정도 높아 성능 좋은 버서커와 함께 통상 예장을 얻기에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역시나 모든 버서커를 사용해볼 수 있는 체험 퀘스트 비스무리한 것도 있어서 뭔가 써보고 싶은 서번트가 있으면 테스트해보시길 바라고요. 또 이번에 모든 버서커 픽업과 함께 모든 버서커를 가지고 있지 않아도 막간의 이야기를 클리어할 수 있는 캠페인도 다시 나왔기 때문에 가지고 있지 않은 버서커들의 막간도 클리어하시고 성정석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가 관위대관전 버서커 개막 직전 캠페인이 되겠는데요. 벌써부터 어떤 서번트를 그랜드로 만들고 관위대관전 파밍을 해야 할지 걱정이 되겠고, 그 밖에도 저번 관위대관전 세이버에서는 무사시가 혼자 등장을 했었는데 과연 앞으로의 관위대관전에서도 저기 한 명만 나와 대인 서번트를 우대해줄지 굉장히 궁금하겠으며, 다들 이벤트 열심히 마무리하시고 이 관위대관전 버서커도 일주일 동안은 스톰포드가 필요 없을 거기 때문에 열심히 준비하셔서 일주일 동안 잘 파밍하시길 바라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길 바라며 다들 가차 대박나시고 오늘 영상도 여기서 끝!